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가자. 오늘은 조식을 먹고 10시부터 낀따마니 화산부터 해서 밑으로 내려오는 일정으로 갈 거예요. 어디지? Good morning. 어제랑 메뉴가 좀 다르게 있고요. 저는 이거 베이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피곤해. 하나 이거 빵 좀 줄까?
Nasi goreng.
이게 맛있대요, 베이글. 헉! 고마워.
이건 햄버거야?
베이글이요. 언니가 시켰을걸요, 이거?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습니다.
말을 해.
하나하나 그렇게 말을 안 하고 싶은가 보다.
어.
우와.
우와. 아이, 총것들.
저게 화산이야?
기한테 그거 보여주지.
저희는 킨타마니 화산 근처에 도착했습니다. 너무 예쁘다. 우와. 우와. 저 밑으로 집이 있는 건가? 저희는 아카사라는 카페에 왔고요. 와, 진짜 멋있다. 카메라에 안 담길 정도로 너무 멋있어요. 너무 예쁘다. Hello. 아, 예. 우리는 밑에 자리예요. 와, 너무 예쁘다. 무서워. 이게 삐걱거려.
저 데이트하는 거 좀 찍어드려. 어머니 아버지 간만에도 저렇게 데이트하신다.
저 맞아요. 그냥 억지로 세워놓고 <laughs> 빨리 포즈해 이거 같은데.
뒤에 보시면 이렇게 화산이 너무 예쁘게 있어요. 뭐야? <laughs> 저 뭐야?
왜?
거기 막 앉아있대.
아, 이거 뭐 찍고 있는 거였어?
아빠 진짜 가져가.
저희는 이제 물의 사원이라고 하는 띠르따 사원 갑니다. 띠르따 사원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서는 여기 사원 옷을 갈아입고 들어가야 되는데요. 일단 티켓을 끊고 볼게요.
얼마야?
여기서 사롱 카운터예요. 좀 짧은 바지 입은 사람들은 이걸 다 해야 되나 봐요.
일로 와봐.
해보겠습니다. 또 얼마나 비싸요? 물에 들어가려면 요 초록 색깔 옷으로 갈아입어야 한대요. 물고기 밥을 한번 줘볼게요. 자, 내가 여기 다 모아볼게. 자, 일로 오렴. 오, 여기 다 온다.
야, 이러다가 한 올라오겠는데?
와, 얘네 올라오겠다, 진짜.
어.
야, 얘네 무슨 다다다다다다다.
뛰어오르는 거 아니야?
징그러워. 거의 자, 저기로 가라. 저쪽으로 가보자. 여기다. 응. 아, 여기구나. 여기는 그냥 사원 같은데 머리를 묶어야지 들어갈 수 있는 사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머리를 아주 꽉 좀 했습니다. 너무 꽉 좀 했나? 헉, 우와, 저 발리스럽다.
아니, 왜냐면 바로 옆에 뭐가 있어.
사람들이 다 지쳤나 봐.
여기 들어가서 안 돼.
너무 멋져. 나는 저기 더 가고 싶어.
어디 갔어, 형?
뭐야?
저기 봐봐, 저기. 저게 지하수들이 이렇게 스며들었던 곳들이 지반이 약한 쪽을 뚫고 올라오는 거야. 그 제주도에서는 저걸 용천수라고 부르는 거야.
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띠르따 사원 투어를 마쳤고요. 그 물에 직접 못 들어가서 조금 아쉽긴 한데 저희는 이제 알라스 하룸을 가야 돼가지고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. 나가는 길에 이렇게 옷도 팔아요. 다 저거를 다 뜨갈랄랑이라고 하는 거지?
응, 그러니까
저렇게 계단식으로.
계단식 논을 그냥.
어이, 깜짝이야. 저희는 이제 알라스 하룸에 내려서 들어왔습니다.
Excuse me, 300,000 for six people, yeah? I know your name.
가람.
Where are you from?
코리아.
Korea. Black at the entrance gate. Entrance at the corner. Thank you.
아, 여기에서 이 체크를 하고 하는 것 같네요. 헉, 너무 예쁘다.
와, 여기는 지금 레스토랑에서 보이는 전경인데요. 보면 여기 발리 스윙도 있고, 이따가 할까? 이렇게 레스토랑 자리가 있습니다. Thank you. 이거 되게 양이 작아 보여. 난 진짜 곤란해요, 이러면.
그러게요.
아, 둘, 셋, 자. 맛은 있다. 아, 젓가락으로 팍팍. 저 콩수라면 맛집이네. 밥 말아 먹고 싶다, 여기. 배들들이 다운돼 있어. 뭔가 베트남 와서 먹었던 것 중에 여기 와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. 발리와 소주. 이제 밥을 먹고 가람이랑 저랑 나람이는 발리 스윙 하러 가기 위해서 드레스 빌리러 가고 있어요. 드레스 대여하러 왔습니다. 여기 안내문이 있고요. 가격도 다 써 있어요. 이게 스윙 티켓이고 뒤에 있는 게 드레스 티켓인 것 같아요. 무슨 색을 할까? 지금 되게 시상식 가는 드레스 같은. 안녕!
밥 먹으러 가자 여기.
밥 잘 챙겨 먹여?
어? 이게 완전 발리 시내고 이게 발리 시장이 있습니다. 진짜 지금 차들이 너무 많고 언제 건너야지 눈치 게임이에요.
이거 봐. 아, 팔찌는 어딜 가나 많다. 아이고. 가방 여기 많다. 엄마? 오, 어쩔 수 없다. 즐겨. 밥 먹으러 갑시다. 저희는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처음으로 우붓 와서 골목을 도보로 들어가 보네요. 와, 근데 너무 예쁘다. 지금 이 분위기가 정말 발리스러워. 식당 왔는데 <laughs> 여기 2층에도 자리가 너무 이쁜 것 같아서 2층으로 왔어요. 여긴 거겠지? 여기 또 새로운 색이야. 이게 새로운 색이야. 창가 쪽에 앉을까?
편해.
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여기 전체적으로 다 가게들이 다 발리스럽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. 건배! 치킨 사테 시켰습니다. 가람이가 시킨 치킨인데 모르겠어요. 뭔지.
치킨 무슨 땅콩 약간
캐슈넛인데 이게 그 나시 짬뿌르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맛있겠다. 지금 가람이가 먹는 치킨 rice가 진짜 맛있대요. <laughs> 밥을 먹고 났더니 여기 팔찌를 하나씩 주신다고 하셔서 지금 팔찌 하나씩 고르고 있어요. 저는 분홍 색깔. 됐어? Thank you.
이제 밥을 먹고 나와서 젤라또를 먹고 그리고 그 망고스틴이랑 바나나 같은 거, 과일 같은 거 좀 사서 들어가려고요. 근데 들어가기 전에 아마 마사지를 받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바나나 까주셨어요. 맛있다.
Thank you.
이게 길거리 사태인가 봐요. 우와, 네, 연기. 맛있겠다. 너무 좋아하는 노래. 오, 너무 좋은 노래야. <laughs>
그러면은 맥주하고 또 간단한 안주 좀
네네. 결국 노래에 취해서 들어왔습니다.
Thank you. What a great response. Thank you very much.
이쪽으로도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는 숙소로 다시 가볼게요.